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유신입니다. 자,
조유신입니다.
자, 오늘은 낫신 컵누들 칠리 토마토 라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라면이에요. 이 라면이 어, 나시콤, 낫신 컵누들 칠리 토마토 맛이고요. 네, 이건 라면 같아요. 이거는 원산지가 어, 원산지가 어딨지?
원산지가 일본 같아요.
원산지가 일본 같아요.
일본.
일본. 자, 이거를 뜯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뜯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손잡이. 와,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그럼 주방 가서 물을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스프하고 그 재료가 없어 이 컵라면에서는.
보니까 여기에, 어, 숲, 여기 있잖아요. 자, 보시면, 어, 수프하고 그 재료가 없어요.
수프하고 그 재료가 없어요.
그래서 이 람, 컵라면에서는 그래도,
그래서 이 컵라면에서는.
그래도 여기 조금 있긴 있네요.
어, 여기 조금 있긴 있네요. 자, 그럼 삼십 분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분이 지났네요. 그럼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기 빰빠밤 빠바밤 빠바밤. 오, 자세히 보시면 라면이 조금 익었긴 익었네요. 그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저어서, 야, 이거는 재료하고 스프 같은 게 없나 봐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이번엔 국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국물도 나쁘지 않네요. 그냥, 그냥 평범한 라면이랑 똑같아요. 오리지널 라면이랑 똑같아요. 국물 맛도.
근데 실제로 보면 면이, 봐요, 면이 조금 얇아요. 봐요, 얇죠? <laughs> 그리고 여기 바코드 같은 게 있어요. 어디있지? 네, 여기 바코드 같은 게 있더라고요. 여기에. 아, 그리고 저 되게 궁금한 게 편의점에 되게, 어, 처음 보는 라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샀어요, 이걸. 음, 맛있네요. 이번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음, 국물도 맛있네요. 근데 단점은 이게 면이 얇아서 빨리 익어요. 음, 계란. 음, 아, 마지막 면입니다. 음, 음. 아, 이렇게 해서 다 먹었습니다. 면까지. 자, 이번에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먹었습니다. 어, 되게, 어,
이거 낫신 컵누들.
어, 이거, 낫신 컵누들 칠리 토마토맛, 어, 컵라면 맛있고요.
칠리 토마토맛 컵라면 맛있고요.
네, 다음, 다음에도, 어, 다른 컨텐츠 찍을 거고요. 어, 시간 있으면 제가, 어, 다른 컨텐츠로, 컨텐츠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봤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아, 자, 이렇게 해서 조유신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